자, 안녕하세요. 대회 팔십팔 일 전이고요. 오늘은 하체 운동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 여러분들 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구독자 팔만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사랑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오늘 하체 운동 들어갈 건데, 첫 번째 우리 레그 익스텐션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래서 레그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자, 여섯 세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고중량을 막 친다는 것보다는 정확한 곳에 자극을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템포를 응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물론 고중량은 치지만 여러분 고중량은 쳐요. 근데 이제 막 반동을 막 이렇게 강하게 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고, 오늘 그러고 스쿼트를, 핵 스쿼트를 맨 마지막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템포 위주로 운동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따가 하면서 왜 내가 하체는 고중량으로 막 밀고 이러지 않고 top 세트 같은 경우도 왜 한 번만 진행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익스텐션 들어갈게요. 어, 안녕하세요.
아, 어, 머리가 되게 차분해지셨어요.
반가워요. 어, 저요? 그래요?
어, 되게 잘생기셨는데요?
아, 그럼 살 빠졌어, 살 빠졌어.
네. 어, 진짜 사, 어, 와.
어, 한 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아, 근데 확실히 실물, 아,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
그럼 빈말 너무 좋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비만 안 치시는데.
아, 장난, 장난, 장난이에요.
아, 요즘 자주 챙겨보고, 이게 자꾸, 자꾸 또 계속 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 감사해요. 아, 그래, 감사해요. 오늘 무슨 운동 하세요?
아, 저 방금 다 끝났어요.
방금 끝났어요? 가슴?
가슴, 가슴 했는데.
어, 좋지, 좋지요.
저는, 아, 근데 진짜 실물이 훨씬 더 몸 좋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 구독자분들이 항상 알아봐 줄 때마다 너무 신나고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너무 기분 좋았고요. 그래서 신났죠? 잘생겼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익스텐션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엉덩이 아래로 지그시 눌러놓고 이제 하는 거고, 옛날에 반동을 많이 치고 무게에만 집중했던 거에 비해서 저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조금 더 이제 템포 이런 거에 좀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워킹 세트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웜업 세트 세 세트는 제외하고 워킹 세트로 세 세트 십오 회 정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번에 대회 준비하면서 마인드가 많이 바뀐 게, 이번 때가 솔직히 하나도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뭐 사이즈가 좀 크니까 먹는 양도 뭐 솔직히 많진 않아요. 오히려 작년보다 줄은 것 같은데 힘들지 않은 게, 어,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도 하다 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옛날에 저 투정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너무 힘들다, 예민하다 이제 이랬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감사할 줄 알아야지, 그렇죠? 하루에 다섯 끼 먹는 거 복 받는 겁니다. 남들 밥 못 먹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밥 다섯 끼 먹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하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laughs> 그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여러분 너무 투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좋아서 하는 거잖아. 누가 막 강제로 하라고 막 미인 것도 아니고 내가 하고 싶다 그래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 최선 다해주시고 불평하지 맙시다. 행복한 거예요. 하루 다섯 끼 먹고 운동 유산소를 내가 한 시간 할 수 있다는 거, 웨이트를 두 시간 정도 할 수 있다는 거, 매일 하루에 세 시간 정도 운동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거 행복한 겁니다. 자, 운동하라니까 주둥이만 겁나게 털죠. 그래서 와이프가 조용하라고 옆에서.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최대한 템포를 좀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냥 빵빵빵 차는 기분이었다면은 이제 내려올 때도 이 자극을 잡아가면서 약간 레터럴 레이즈 할 때도 똑같아요. 그냥 올리는 거는 잘 올리는데 내려올 때 확 놔버리는 게 제 약간 하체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운동 절반을 좀 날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무게에 대한 그런 집착은 조금 내려놓고 이제 자극이랑 템포 위주로 좀 많이 진행을 했고요.
그 하체 top 세트 잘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어요. 그래서 느낀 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하체 좋으신 분들 운동하는 거 보고 이제 이랬는데, 하, 이게 고중량만 친다 해서 하체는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자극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다른 부위 같은 경우는 중량도 잘 치고 자극을 잘 집어넣는데, 하체 같은 경우 특히 스쿼트 같은 경우는 제가 중량을 되게 잘 쳐요. 근데 그 자극이 정확하게 하체로 가지 않고 오히려 엉덩이라든가 아니면 그 반동을 사용해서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워킹 세트를 응용을 하고 대신에 템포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템포를 집어넣으면은 내가 힘 반동을 많이 응용하지 않기 때문에 중량은 또 너무 많이 치지 않고 어느 정도 좋은 걸 뽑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하체는 또 어느 정도 볼륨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건 정크 볼륨이 아니고 워킹 세트 그냥 세 개 정도씩 잡아버리고 각 종목당 네 개 정도만 치면은 하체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저도 그래갖고. 그래서 요즘에 느낀 게 템포 위주 이런 식으로 위주로 이제 하체는 많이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다음 운동은 이제 hamstring curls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똑같아요. 여섯 세트 맞춰서 할 거고 십이 회, 십오 회 정도 할 거고, 웜업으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서 워킹 세트 찍고 세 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내가 솔직히 말하면 세 세트는 그냥 웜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러고 나서 중중량 잡아놓고 워킹 세트 세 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할 거고, 제가 햄스트링이 많이 약점이어서 쿼드가 되게 발달돼 있고 햄스트링이 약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템포 위주로 좀 할 거고, 이거 하고 이제 레그 프레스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 워킹 세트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웜업 세트 진행하는 거고요. 웜업 세트는 이제 세 세트 십오 회 정도로 이제 진행을 했어요. 천천히 올라가는 거고, 자, 여기서 똑같아요. 가슴이든 뭐든지 간에 이제 워킹 세트나 top 세트 가기 전까지는 템포라든가 이런 자세 같은 경우 정확하게 자극이 백 퍼센트 들어가게 노력을 해야지 운동하는 그 시간 투자한 거에 비해서 얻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웜업이라 그러고 대강대강 해버리면 이 운동 절반 이상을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운동 강도가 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무게는 지금 낮지만은 최대한 강도를 이제 뽑아주는 겁니다. 템포라든가 이런 걸 응용을 해서 가볍지만 이 가벼운 무게를 약간 무겁게 만든다, 이제 이런 느낌이에요. 웜업 세트는 그냥 몸을 풀어주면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야, 뭐 좋죠. 뭐 엉덩이 저거 좀 꽉 끼고 저 뭐야 저거 얼굴 좀 땀 흘리는 거 보이죠? 그래서 벌써 땀이 이렇게 홍수가 터졌어요. 그래서 저같이 운동할 때 땀 많이 나시는 분들 모르겠지만 토초 지금 에어컨 빵빵합니다. 근데도 저렇게 땀을 이렇게 질질질 흘려요. <laughs> 하체하는 날. 그래서 뭐 아무튼 너무 좋고 뭐 얼굴도 많이 빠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 깜짝 놀라실 텐데 지금 이거 각도 실화입니까? 이거 이거 거의 뭐 온리팬 수준인데 이거 뭐 공짜로 지금 조초 엉덩이 이렇게 보는 이 각도가 이게 보통 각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장난이고요. 어차피 남자들이 구십팔 퍼센트는 채널 많이 봐주세요. 우리 엉덩이 많이 봐주시고, 이런 조초 엉덩이 지금 안 보면 또 언제 보겠어요. 그래서 목욕탕 가서 만나면 제발 아는 척하지 말아주시고요. 뭐 제가 어디든지 만나도 내가 환영해 주겠는데 그 목욕탕에서 만나면은 그냥 아, 조초 왔구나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 어, 장난이에요. 목욕탕에서도 인사하면은 사진, 사진은 못 찍겠다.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자, 이제 워킹 세트 들어갑니다. 사십, 사십오 킬로그램고요. 자, 조초 형 왜 이렇게 힘이 약해요? 원래 약해요. 찐따야, 조초. 자, 가봅시다. 자, 워킹 세트 한 열 개 정도 잡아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의 그 보호를 위해서 소리를 꺼버릴게요. 이게 뭐 직장 다니다가 이런 거 괜히 틀어버리면 오해받습니다. 그래서 남자 어, 어, 이런 거 들으면 오해받기 때문에 이제 소리 저기서 낮추기도 할 거고요. 그래서 워킹 세트지만 나름 노력했죠. 자세 잘 잡았죠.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따끈따끈한 레그 프레스 왔고요. 그래서 저는 이 leg press pin rod 되게 좋아요. 왜냐? 플레이트에 끼는 거 굉장히 귀찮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은 어, <laughs> 이거 괜찮아요. 왜냐면 템포 위주로 하기 때문에 만약에 고중량 위주로 하면 이게 무게가 부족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템포 위주로 하잖아? 딱 좋습니다. 이거 이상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핀 로드를 이용을 할 거고요. 내려갈 때 삼 초, 올라갈 때 삼 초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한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일 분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 이상 보여드리면은 아마 유튜브 꺼버릴 수 있어서 여기서 좀 코멘트로 조초형 잘생겼다, 잘생겼어요. 빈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빈말이 조초한테 큰 힘이 되고요. 몸 좋아요 이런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잘생겼다는 소리 듣고 싶, 장난이고. 자, 어쨌든 이제 템포 위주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게요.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워킹 세트 두 개로 갈 거예요. 그래서 워킹 세트 두 개로 갈 거고 두 세트 뭐 십오 회, 십 회 템포하고 다섯 개 미는 걸로 그렇게 한번 가보죠. 자, 이제 마지막 웜업 세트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 내리고 이렇게. 자, 자, 가봅시다. 마지막 웜업 세트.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래서 내가 자손 브라더한테 형 조언 좀 주세요 했는데 형 조언.
너무 잘하고 있는데?
아니, 아까 해준 거 빨리 조언해줘요.
왜 왜 할 거 없는데?
내가 항상 물어봐요. 여러분들 알겠지만 오픈 마인드가 되게 중요합니다. Sorry bro, you're too big. <laughs> 그래서 Yeah?
Too big, too big.
그래서 내가 자손 형한테 그 부탁을 했는데, 그 조언을 했는데, 올라갈 내려갈 때 그 뭐냐 내려갈 땐 좋은데 올라갈 때 제가 좀 쉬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없애주고 반 죽여.
음, 그 살짝 템포 좋은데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조금 더 천천히 갔다가 올라올 때도 지그시 잘 올라왔는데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좀 기니까 약간 올라와서 튕기는 느낌 없이 대신에 이제 좀 지그시 올라와서 걸고 그 그 건 느낌 그대로 다시 그대로 계속.
어. 기니까 그치. 내려, 내려가는 느낌으로.
그래서 그 되게 힘들잖아. 되게 아프잖아.
어, 힘들지 힘들지.
그 그 페인 존에서 벗어나지 마.
그치. 거기서 이제 계속 조지는 거지. 그치 그치.
어, 어, 그 안에서 계속 지그시 해서 <gasps> 으아, 나 불타서 막 죽을 것 같아. 그 느낌, 그, 그 쫀쫀하게 계속 가져가는 그 느낌 하나도 안 놓치고.
계속 그렇게 가는 식으로.
어, 좀 아니.
그래서 형의 하체가 좋은 거예요. 내가 여기다 사진 사진 올려야지 형 하체. 자, 그래서 자손 브라더의 조언을 새겨 듣고 다시 삼 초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저 뒤에 있는 친구는 제이제이라 그래서 앞에 프론트 데스크에서 일하는 친구인데 아주 좋은 친구예요. 나이가 스물두 살인가 스물한 살인가 아주 어린 친구인데 마인드셋 너무 좋고요. 맨날 저를 이렇게 제 운동하면 이렇게 따라와갖고 옆에서 응원해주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워킹 세트 진행한 거고요. 그래서 좀 속도가 살짝 빨라지긴 한 것 같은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고 또 하나 둘 셋 하고 올라오고, 그리고 위에서 안 쉽니다. 그래서 위에서 원래 쉬었는데 이게 내 습관을 잘못 들여서 그런 것 같아서 자손 브라더 말대로 하체 강도를 뽑으려면은 좀 그 위에서 쉴 필요는 없는 거죠. 다 하고 쉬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좀 옆에서 응원해주는 제이제이 다시 너무 고맙고, 아주 그냥 우리 <laughs> 운동할 탑세트도 와갖고 이제 응원해주고 이렇게 고개 끄덕끄덕거려주고 아주 그냥 최고예요, 최고. 너무 고맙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선피를 뽑아놓으면은 핵 스쿼트에서 아주 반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내놓고 좀 죽는 거 보이죠? 아, 얼굴 왜 저렇게 생겼냐? 또라이 또라이 저거 진짜. 어쨌든 간에 핵 스쿼트 이제 진행해 볼게요. 자, 마지막 운동 이제 핵 스쿼트 들어갈 거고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조초형 운동장비, 운동장비 이거 아이론 레벨 거 어디서 사냐 물어보는데 조초가 대리점 땄어요. 땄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국에다가 여러분한테 구매 대행을 구매 대행식으로 해갖고 팔 예정이어서 미국에서 바로 한국으로 보내드리고, 배송일은 일주일 내로 이제 그걸 잡고 있어요. 지금 배송업체 연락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웹사이트 만들고 이제 조초 마켓이라 그래갖고 제가 직접 쓰는 것들만 떼다 팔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희 와이프가 여기 스폰서예요. 스폰서를 받고 있고, 그래서 제가 공짜로 이거를 많이 써보고 이랬는데 한국에서는 뭐 운동 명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을 보니까는 제가 그 가격들 아래로 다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웹사이트랑 가격 똑같이 파는 게 제 목표예요. 딜을 잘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 갖고 우리 서로 좋죠. 윈윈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그 자세한 거 통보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들어갈 거고요. top 세트 때는 이거 보호대 끼고 가겠습니다. 자, 웜업 세트 먼저.
여기서 오늘 오늘 봐서 분위기 좋으면 top 세트 갈 거고요. 안 좋으면 그냥 working 세트로 가야지 뭐. 근데 top 세트 이건 가도 될 것 같아. 하나 정도는. Warm-up 세트.
Hey, warm up set.
Warm-up set, baby.
Yeah.
Lightweight, 예.
This is my max.
<clears throat> 자, 한 장씩으로 할 거예요.
Hmm?
I'm gonna go up by one plate.
Yeah. You can do this for maybe two hundred.
J J, you love me so much, man.
Yeah, man.
Why do you love me so much?
Why do I love you so much? Because you're my role model.
Oh.
I look up to you. That's why.
Stop, bro.
<laughs>
Hey,
What?
we're friends, bro.
Yeah. Number one best friend.
I don't know about number two. Maybe number four.
Nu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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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Number four. Number four.
Who's number one?
Feeder 세트 진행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come here. Are we on my YouTube? 안녕하세요.
피터 세트.
Feeder 세트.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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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er?
Like that's the lightest weight you've ever done on that.
The light, <laughs> right?
Every video is like six, seven, eight plates.
uh, oh no, bro. This is um heavyweight for me, man. Let's go. <clears throat> Just just five reps, yeah?
Easy peasy.
Easy peasy.
Yup. One, come on, heels. Hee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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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els. Easy, let's go. Come on. That's less heels than before. Two more, come on. Two, good. Last one.
Ah. Oh shit.
One.
솔직히 쉽게 잘 칠 줄 알았는데 선피 뽑아서 겁나 힘들었어요. 저거 보통 무거운 게 아니야.
Let's go. Four. Yep.
Easy.
You're halfway already. Let's go. Six. Yep. Keep pushing.
Two more.
Nope, you got four more. Come on.
Yeah, four more, yeah.
Not letting you quit.
Let's go.
Seven. Yep. Keep pushing. Let's go. Yep. Ready? One, two.
No, no, no.
No? Oh, I was like me and J J were both gonna push it.
I'm just getting out.
I feel like you gave up on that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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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that was it. That was it. No, that was it. I felt it. My leg just gave up. Thank you. Fail.
That can be your cover.
Uh-huh. Good.
자, 오늘 하체 운동 빡세게 잘 조졌고요. top 세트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괜찮았고 주저앉은 거 보셨죠? 그래서 좋아요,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구독자 팔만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헬스코리아 <laughs> 많이 사랑해주시고 땀 많이 났죠?
저, 젖었어.
젖었어. 한국말 잘해. 그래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래서 대회 팔십팔 일 남은 거 최선 다할 거고 우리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거잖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승질 내지 말고 티격태격 하지 말고 우리 좀 좋은 마인드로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같이 화이팅 하시고 우리 같이 발전하는 같이 발전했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Jochohealth였습니다. 헬스코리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Bye.